철인3종 클럽은 꼭 가입. 첫 번째는 양질의 운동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가입하고 활동하는 경험, 많은 선배 회원과 원로 동호인으로부터 알짜의 팁과 노하우를 전수받을 수 있으며 이런 정보들은 운동 부상 예방이나 회복, 기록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대회 참여 시 여러 가지 경비에서 가성비의 강점이 있습니다. 대회 참석에는 많은 경비가 필요하고 개인적으로 볼 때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2인에서 4인 정도의 그룹 참가는 이동과 경비 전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다른 회원과의 경쟁심으로 인한 동기유발입니다. 나와 비슷한 조건이나 나이대의 동료들을 보면서 운동하다 보면 기록 경쟁심이나 운동 능력의 비교로 인하여 많은 동기유발이 됩니다. 더군다나 대회에서의 경쟁은 강한 운동 욕구의 계기가 됩니다. 당연히 대회장에서의 팀 응원은 제일 큰 부스터가 되는 것이겠죠. 네 번째는 순수한 운동의 즐거움뿐 아니라 인간적인 유대관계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거의 모든 클럽은 비공개방이나 SNS로 자체 대화방을 가지고 있으며 이곳에서 회원의 경조사에 대해 공지와 알림으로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형제와 가족 이상으로 오래된 시간 동안 애정어린 인간관계를 가지고 가는 곳이 많습니다. 다섯째는 운동 환경의 편의성을 증대시킵니다. 많은 회원이 줄 수 있는 유용한 정보를 이용하여 더 좋은 환경의 운동 조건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섯째는 결속된 집단의 힘은 개인적인 퍼포먼스 향상으로 나타납니다. 함께 땀 흘리며 고비를 넘기는 훈련과 연습은 폭발적인 운동 능력의 향상을 불러오며 퍼포먼스도 괄목할 만하게 좋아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개인 훈련으로는 극복하기 어려운 인터벌이나 역치 훈련은 단체 훈련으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훌륭한 동료로부터 건전한 생활 습관과 가치관을 배울 수 있습니다. 제대로 된 전통이 있는 클럽에는 배울 점 많은 리더나 선배 회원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이들로부터 배우고 얻는 습관과 생활 태도는 나의 생활 습관과 행동에 조용히 스며들고 배우게 됩니다.